울퉁불퉁 유퉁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학도학도 청년학도 유퉁학도 김학도 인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제가 여러분께 가까이 다가가서 얘기를 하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. 뭐냐면요, 우리 예인 정말 아티스트죠. 우리 유퉁 형님께서 유퉁 개인전을 시작합니다. 야, 이거 아무나 볼 수 없는 그런 멋진 그런 전시회가 될 것 같은데, 이 개인전을 부산에서 한 달간
아니, 용원 바닷가.
용원 바닷가요.
예, 예.
용원 바다, 용원이란 데가 어느, 아, 진해 옆에.
진해 바로 옆인데, 예, 예.
예. 그 바닷가에서 SD 뭐죠?
카페 갤러리.
SD 카페 갤러리에서 한 달간 전시회를 합니다.
10월 1일부터.
10월 1일부터.
예.
와, 국군의 날을 기점으로 해가지고.
그날이 또 추석인데, 예, 근데 여기는 안 쉬어요.
예, 추석이네요. 예, 추석부터 시작해서 한 달간 SD 갤러리에서 전시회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로 갈까요?
예. 자, 그렇지.
전국에 있는, 예, 많은 유퉁 팬 여러분들이 왜 우리 동네에서는 안 해줍니까? 예? 우리 동네 왜 안 해줘요? 뭐 우리 동네 왜 안 오더래요? 막 이렇게 하고, 으따 우리 동네 안 와요. 막 이러면 막 전국에서 막 난리 날 거 아닙니까?
예.
그런 분들을 위해서 전국 투어 전시회를 또 계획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찾아가는 전시거든.
그렇죠.
예.
예. 그게 끝나면 또 대한민국을 한 바퀴 돌았어. 끝나면 바로 또 뉴욕으로 날아갔었어.
그렇죠.
뉴욕 우리 교민들이나 그리고 또 해외에 계신 분들이 또 유퉁 형님의 어떤 그 예술 세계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끔 전시회를 또 세계로 뻗어나갑니다.
예.
자, 우선은 첫 단추가 잘 끼워져야 하기 때문에 10월 1일 그 바닷가에 사는 그 전시회, 한 달간의 그 전시회 여러분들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거기에 이제, 예, 이제 서양화, 한국화, 그 다음에 제 음반 CD 발표, 그 다음에 오늘 그 채널 A에서 얘기한 제 책 자서전, Do You Know?
네. 아, 네. 서양화, 한국화. 아, 그리고 CD. 예, 예.
니네 아나?
Do you know? 니 내 하나.
그 책까지.
예.
근데 그 책 속에는 제가 공개적으로 편지가 두 통 들어 있습니다.
예. 아우, 그래요. 예.
아까 얘기하지, 하나는 김호중 군에게, 하나는 아리스 팬들에게, 또 하나는 아리스에 그 소속되지 않은 찐팬들, 김호중 군의 찐팬들, 그 다음에 이제 제 팬들한테 또 드리는 얘기.
예. 그렇습니다. 아유. 네. 네. 아, 예. 예. 김호중 씨나 뭐 김호중 팬 여러분들, 아리스 그 회원 여러분들 모두 다 우리 유퉁 형님의 어떤 든든한 그 호위무사와 같은 그런 버팀목이 있어서 든든한 그런 마음이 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아무튼 유퉁 TV의 발전과 유퉁 형님의 전시회 반드시 대박 나시고 성공리에 잘 맞춰지길 바라겠습니다.
자, 그리고 김학도 씨, 제가 질문이 있습니다.
네, 네, 질문.
지금 현재 하고 있는 그